폴 스콜스, 프랭크 램파드, 그리고 스티븐 제라드를 두고 벌어지는 해외 축구 최대의 난제, 이른바 스램제 논란. 도대체 어떤 선수들이었길래 아직까지도 해결되지 않은 것일까요? 정말 해답이 있긴 한 걸까요? TouchBee 제작에 큰 도움을 주고 있는 압도적 국내 1위 스코어 888. 스팔은 건전한 스포츠 게임 문화를 선도합니다. 가입 시 추천인 코드 터치를 기입하시면 500만 보를 드립니다. 왜 축구계는 아직까지도 스콜스, 램파드, 제라드를 가만히 두지 않고 끊임없이 비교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로는 역시 공통점이 많다는 것을 꼽을 수 있습니다. 세 선수 모두 잉글랜드 국적이라는 점, 프리미어리그에서 엄청난 활약을 펼쳤다는 점, 활동했던 시기가 얼추 비슷하다는 점, 포지션이 모두 미드필더라는 점인데요. 또한 이러한 논쟁이 끊이질 않는 중요한 요소가 바로 활약을 펼쳤던 소속팀이 각자 다르다는 것입니다. 스콜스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램파드는 첼시에서, 제라드는 리버풀에서 각자 존재감을 뽐냈죠. 이 세 팀은 이전에도 그리고 현재도 프리미어리그를 대표하는 강팀들이며 경쟁 체제를 구축하고 있는 클럽들입니다. 선수에 대한 팬심, 소속팀에 대한 자긍심 등 수많은 이질적인 요소들이 얽히고 설켜있기에 아직까지도 답이 없다고 봅니다. 먼저 1994년 맨유에서 데뷔한 스콜스는 통산 709경기를 소화했고 152득점과 73도움을 기록했습니다. 램파드는 1995년 웨스트햄에서 데뷔하여 01-02 시즌부터 첼시에서 활약했는데 첼시에서만 기록했던 지표들을 살펴볼 때 총 648경기에서 211골, 150도움이라는 어마어마한 스탯을 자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라드는 1998년 리버풀에서 데뷔하여 710경기를 치렀고 186골, 143도움이라는 성적을 거뒀습니다. 기록들만 봐도 스램제 모두가 얼마나 대단한 선수들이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만 단순히 공격 포인트로만 한정했을 땐 램파드가 가장 눈에 띄죠. 하지만 어떠한 평가 기준을 내세우느냐에 따라 우위를 점하는 선수가 달라집니다. 가장 먼저 커리어입니다. 메이저 대회만 두고 봤을 때 스콜스가 가장 화려합니다. 리그 우승 11회, FA컵 우승 3회, 그리고 챔피언스리그에서 두 차례나 우승! 뒤이어 램파드는 리그 3회, FA컵 4회, 챔피언스리그 1회 등을 보유하고 있으며 제라드는 리그에서 단 한 번도 우승을 하지 못했고 FA컵 2회, 챔피언스리그 1회, UEFA컵 1회 정도가 전부입니다. 트로피 수로만 따졌을 땐 스콜스의 승리라고 볼 수 있겠죠.
개인 수상으로 따지면 이야기가 달라지는데요. 세 선수 모두 발롱도르를 수상한 적은 없지만 램파드는 2005년 2위에, 제라드는 3위에 오른 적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 리그, 유럽 대항전 등의 수상 이력을 살펴보면 제라드가 우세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제라드는 PFA 올해의 팀에 무려 8번이나 선정됐을 뿐 아니라 램파드와 스콜스는 받지 못한 PFA 올해의 선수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FWA 올해의 선수상, UEFA 올해의 팀 3회 선정 등 이외에도 다양한 개인 수상 이력을 모아보면 제라드가 가장 멋진 활약을 펼쳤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세부 지표를 가지고 와도 순위가 뒤죽박죽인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추가적으로 리그에서의 패스 성공률을 살펴봤을 때 스콜스는 무려 90.7%를 기록했습니다. 램파드는 82.7%, 제라드는 81%를 조금 넘겼습니다. 또한 수비 스탯에서는 태클 성공, 공중볼 경합, 인터셉트, 리커버리 등에서 제라드가 스콜스와 램파드를 압도했고 시즌당 경기 소화 횟수에서는 램파드가 우위를 가져가며 체력적으로 앞섰다는 것을 증명했죠. 이처럼 다양한 기준을 내세워도 누가 최고인지를 판가름하기엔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각종 기록과 이력에 대한 반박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커리어 부분에선 스콜스의 맨유 시절은 퍼거슨 감독의 지휘 아래 초호화 멤버를 자랑했기 때문에 자연스레 따라붙었을 뿐이다 라며 깎아내리는 의견이 있죠. 제라드의 리버풀 시절 동료들과 많은 차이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또한 공격 포인트에선 각자 맡은 역할이 달랐고 그 중에서도 램파드는 가장 공격적인 포지션을 소화했기에 당연했다는 이야기도 흘러나왔습니다. 스콜스는 조금 더 낮은 위치에서 경기 운영과 볼 배급에 집중했고 제라드는 공수를 오가는 전천후 미드필더의 느낌이 강했으니까요. 이외에도 스콜스는 여러 레전드들에게 극찬을 가장 많이 받지 않았느냐, 제라드는 이스탄불의 기적을 실현하지 않았느냐, 램파드는 경기력 면에서 기복이 거의 없었다 등 각자의 선수들을 옹호하는 발언이 이어지고 있죠. 외적인 요소도 이들에 대한 정확한 평가를 어렵게 만듭니다. 스콜스는 2002 월드컵 비하 논란, 불법 베팅 논란 등으로 구설수에 오르며 신뢰를 잃어버리기도 했고, 제라드는 리그 우승을 가르는 중요한 경기에서 실수를 저지르며 아직까지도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램파드는 축구 팬들이 즐겨하는 축구 게임에서 도저히 사용하기 힘들 만한 능력치를 받아 외면을 받거나 첼시 감독으로서의 실패를 겪으며 레전드로서의 위상을 깎아먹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감안하면 왜 지금까지 스램제 논란이 이어지는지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스콜스, 램파드, 제라드 모두 잉글랜드를 빛냈던 선수이자 각 소속팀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쳤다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소속팀에서 서로 다른 포지션과 역할을 수행했으며 결국 각자의 길을 걸었죠. 은퇴한 지 수년이 지난 현 시점에 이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만 봐도 훌륭한 선수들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콜스는 천재들 중에 빛난 천재, 램파드는 꾸준함의 대명사, 제라드는 헌신적인 멀티플레이어로 요약을 해봤는데요. 굳이, 정말 굳이 내 팀에 넣고 싶은 한 선수를 선택하라면 개인적으로는 제라드를 뽑고 싶습니다. 저는 미드필더를 고를 때 항상 활동량과 수비적인 헌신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이죠. 단순히 주관적인 선택일 뿐 제라드가 더 낫다는 뜻은 아니라는 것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스램제 각각의 기록과 장점, 단점 등을 나열해봤는데요. 과연 시청자분들은 자신의 팀에 한 명을 선택하라고 할 때 누구를 데려가고 싶으며 그 이유는 무엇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비교를 하기보단 서로에 대한 존중을 원하는 TouchBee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